사람은 새로운 습관과 패턴을 받아들이는데 필요한 최소한의 기간이 21일입니다. 왜냐하면 인간은 그 전 살아온 습관을 기준으로 갖고 있거든요. 그래서 아무리 좋은 행동을 해도 갑자기 좋지 않다는 거예요. 기존에 살던 자기의 패턴이 있기 때문에 싫은 게 아니라 어색한 거예요. 이 적응이 안 되는 기간을 인간은 되게 두려워합니다. 강력한 삶의 개선의 의지가 없는 한. 그래서 대부분은 21일 안에 떨어지는 거죠. 콜라 안 먹겠다, 술 안 먹겠다, 운동하겠다, 이런 게 21일을 의지를 갖고 좀 가져야 돼요. 억지로라도 해야 되는 그 기간이 있거든요. 인간은 그 시간을 넘어가야 되거든요. 지금 헤어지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잘해줘 봐야 돼요. 최소 21일, 한 달, 세 달, 6달 그랬는데 그 사람이 변화가 없어요. 그때 헤어져야 조금이라도 안정합니다. 직장 옮기고 싶을 수 있잖아요. 그러면 최소 21일 직장에서 날 피곤하게 하는 사람, 내가 힘든 포지션의 일을 귀한 손님이라고 대접하고 하는 거예요. 그래도 변화가 없어요. 그때 퇴사해야 여러분에게 좋습니다. 안 그러면 또 다른 회사를 갔는데 비슷하거나 심지어는 더 못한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. 반복되는 고통을 겪으면 마음이 흔들릴 때 사기에 잘 걸리고요. 우리는 어디를 찾아가기도 하고요. 그러니 여러분, 삶의 불청객이 찾아왔다면 쫓아내려고 하지 말고 귀한 손님을 대하듯이 대해보는 거예요. 누구를 위해서요? 나 자신을 위해서.